씨 오브 시브즈!
야, 식량은 어디다가 넣어놔?
여기. 야.
어디? 지하?
오, 이것도 괜찮은데? 머리가 멋있는 게 많네. 아카가미. <laughs> 아카가미.
야, 이게 아마존스지.
어떻게 좀 괜찮냐? <laughs> 어, 씨. 어, 씨. 정범아, 이게 게임이다.
아, 나가. 아, 나가자. 위험하다, 위험해.
자, 이제 퀘스트 설정. 자, 퀘스트. 두 번째 퀘스트를 하러 가봅시다. 어, Nest egg hoarded by painful buckbat.
어? 하나 찾았다, 일단. 근데 이거.
이거야?
이거는 뭐, 앵카는 아닌데, 다른 거. 자, 방향은, 예, 추, 출항.
출항입니까? 캡?
방향은, 여기서 N으로 쭉 가야겠네.
야, 이거 정면인가요?
N으로 쭉 가야 합니다.
야, 오십조 캡틴.
N으로 쭉 가야 하니까, 우, 우측으로.
좋아.
자, 키 고정해놨어.
오케이. 어, 제대로 가고 있나 볼게. 어, 제대로 가고 있네. 갈고리 성이 어디 있는 거야? 다, 답점. 모르겠다. 일단 저기부터 가면 어떻게 되겠지.
우측에 또 섬이 하나 있었거든. 우측에 섬 하나 지나쳐야 돼. 지도 한번 볼래?
어.
가는 길에 장애물 뭐 있는지 보자.
커다란 섬. 아니면, 딱히 뭐 없어.
가는 길에 섬 오른쪽 왼쪽에 뭐 몇 개 있다.
어, 샤크스키. 어, 여기 있다. 찾았다. 가는 길이네.
어, 찾았어?
어.
그건 어느 방향이야? 그거 먼저 가자 그럼.
어, 이거, 이거 경유해야 하면 될 것 같아. 딱, 정면이야.
정면?
어. 또 바다 거세네.
아, 폭풍인데?
근데 약간 상어 지역인 것 같아.
상어? 샤크?
어. 샤크 투스키였어. 와, 오로라 지린다.
야, 근데 이거 완전히 또 가까이 돼야겠다. 파, 파도가 너무 쳐서 수영해서 못 오겠네.
어.
뭐, 음악 소리. 야, 왼쪽 봐봐. 해골구름.
어, 존나 쳐다보는데? 뭐지? 어, 여기서 잠깐만, 좌현으로 틀어봐, 완전.
나, 완전? 오케이.
어, 완전. 어, 이건데, 이거? <laughs> 뭐야, 저게 아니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엄청 작은 섬이었네. 또, 네, 빵꾸난 거 같고.
오케이. 샤크 투스키. 맞네. 야, 닷, 닷, 닷. 오케이, 오케이. 너무 빠르다, 속도가.
아, 슬슬 내릴까?
어. 아니, 닷은 내리지 말고, 돈만 지금 올려놨거든?
아.
닷 내리면 완전 멈추니까. 좀 더 가까이 붙고.
오, 야, 막, 배가 지 혼자서 막 꼬나가
어, 야, 이제, 이제 내려도 되겠다. 내려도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내릴 준비. 완전히 달라붙고, 어?
뭐야, 저거.
야, 멈춰, 멈춰, 이제 배. 여기서 저격을 좀 할까? 근처에 사람 없나?
그것도 나쁘지 않아.
사람 없나?
총소리가 들리면 올 수, 올 수도 있는데.
여기에서 저격은 에반가? 맞았어?
어.
나가 오른쪽 맡을게. 어, 불면 나갔다. 아, 총은 역시 안 맞아.
어?
어, 니가 맞췄네.
어.
오케이.
저 유니크 같은 거 있거든? 레, 뭐야.
유니크?
어.
유니크도 좀 저격으로 딜을 좀 넣을까?
여기. 바나, 바나나 있다, 바나나.
야, 유니크 쐈어, 내가.
아.
잘 피하네. 아, 총알 채울걸.
오케이, 이제 칼로 잡자.
오케이, 가자.
어, 식량이 많네.
강공격하면 돼, 강공격.
야! 다구리 쳐! 그렇지.
다구리에 장사 없지? 어? 죽은 줄 알았네. 오케이, 오케이. 뭐 떨어졌냐?
오케이. 해골, 해골. 뭐야. 한 마리 더?
해골 왼쪽, 왼쪽.
야, 잠깐만, 나 이거 배에 두고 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응, 응, 응. 이게 또 이렇게 비싸게 쳐준다, 이 말인가.
보물상자가 여기가 무슨 섬이지?
여기가 샤크투스.
이 섬인가?
어, 갈고리섬.
어, 갈고리 섬이면 여긴데?
어, 거기 있어.
아, 무슨 상자 같은 거 하나 노획했거든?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오케이, 상자 챙겼고.
뭐야, 이거.
야, 나는 이게 에임이 안 좋아서 그 샷건을 써야겠다.
아. Subject. 오케이. 일단 뭐 적은 없는 거 같아. 그걸로 하면 돼. 잠깐만. 이거 보자. <clears throat> 아, 정면으로 가면 되네. 이 섬 지나쳤어.
어, 이, 이, 이 방향 그대로. 야, 키 잡을 필요 없겠다. 안 잡아도 되나? 아, 일사천리야, 이제.
이제 신속하게 움직이면 안 된다는 걸 배웠거든. 이 작은 배는.
방향이 N이었지?
아.
아이고야. 야, 수, 수, 수리 좀, 수리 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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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리 너무 가까이 됐다.
물 되겠다, 물 되겠다. 어, 여기다, 여기다. 아, 뭐야, 뭐야, 어디야 또. 아, 여기야. 해골들이 우리 개꼬다 보던데?
아, 그래? 해골 많아?
아니, 그니까, 그, 저거, 걔네 둘. 플레이마트랑.
아, 이 쌍으로 그냥. 아까 보니까 너무 가까이 되면 안 되더라고. 이쯤에 멈출까?
어, 야, 저기, 난파선.
난파서?
어. 여기, 캐, 여기 다 하고, 저기, 야, 동쪽에 보면은 난파선 하나, 이건 새가 존나 많아.
야, 여기 세운다, 일단.
에?
동쪽이면 오른쪽?
어, 동쪽에. 수영해서 가?
맞네. 아, 저기는 일단 상자 처리하고 다 실어놓고 그럼 가보자.
어.
자, 스나, 스나 준비하시고요.
수영해서 간다. 아, 여기서 일- 저, 저격하고.
어.
어우, 배에서. 야. 어, 배 위에 너무 힘들다, 이거.
내릴까? 오늘 파도 많이 치는데.
대포를 쏠까, 그냥?
대포? 해봐, 해봐. 안 물려올까?
아, 너무, 너무 시끄러운가?
아, 야, 한번 가봐, 가봐, 그냥. 수영. 어, 여기 한 마리 발견. 어, 사람 같은데?
얼마요?
아, 아니다, 아니다. 캡틴 브레이브 데이브 스티븐. 얘를 잡아야겠는데, 캡, 어, 엘리트부터 잡을까?
터져 있는 애가 얘인가?
그냥?
없다. 일단 한번 갈겼고요.
예. 어, 안 맞았어.
뭐, 왜 이렇게 빨라, 얘?
뭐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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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그냥 칼로 쳐야겠다. 방어를 해? 앞뒤로 공격하면 어떡할 건데, 니가.
좋아. 대, 대가리 떨어졌겠지?
자, 이거 그 배 방향에다가 갖다 놓고,
그렇지. 어. 아, 일단 숨겨놓을까?
어, 여기다가.
오케이.
자, 이제 지도 한번 볼게.
오, 여기 보물상자까지? 오, 쉣.
지도가 우리가 여기 작은 바위 있는 데지?
어.
여기서 앞으로 정면. 이쪽 같은데?
여기 뭐가 있습니다.
어, 여기 있다. 바로 발견.
사파이어 뭐, 어, 사파이어가 있어. 안 되겠다. 난 저기서 나르고 있을게.
응. 야, 너 그거, 그거 챙겨가. 박스 내가 챙겨갈게.
음. 우리 벌써 얻은 게 네 개야, 네 개.
아, 이번엔 절대 이러면 안 된다, 진짜.
진짜 죽으면 안 된다. 출발하자, 출발하자.
오케이, 오케이. 에스더블유였지? 오른쪽으로 확 꺾어야겠는데?
아니, 진짜 죽을 수 없어.
이번에는, 우리 이번에 고수 됐다. 간다.
잠깐만, 어, 어디까지 꺾어야 되는지 볼게.
영화 지도 한번 봐줄래, 이제?
슬슬 왔을 텐데.
응.
어, 정면으로 쭉 가면 돼, 아직도.
오케이, 오케이.
근데 뭔가 심상치 않은 바다에 들어온 것 같은데.
아, 소리도 별로고. 와, 오른편에 저거 뭐야? 뭐 성 같은 거 있는데?
뭐야, 저기.
아, 궁금하긴 한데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거의 다 왔어?
어, 거, 아, 거인은 아닌데.
와, 확 꺾였다.
불 꺼나, 불 꺼나, 밤 되면. 저기다, 저기다.
여긴 어디야? 앞에 저기야? 어, 야.
뭐야, 앞에 뭐야. 흐름을? 노획물, 노획물?
어, 야, 불물, 불물. 야, 야, 속도 줄인다?
아이고. 뭐지, 저거? 빨간색 저거 뭐야? 구명탄이야?
야, 속도 줄였어. 작살로 한번 떠보자.
어? 정면으로 좀, 아, 자연으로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위험한가? 빠질까?
아, 우리 얻은 게 좀 많아가지고.
어.
<laughs> 그래서 자연으로 더 돌려야 됩니다.
더요?
예. 저, 저기 동굴이 있는 저기, 저긴가 봐. 저기네.
와, 오로라 지린다잉.
여기서 또 어디야? 더?
<clears throat> 저 봉우리 있는 섬 앞에. 정면섬.
요 바로 정면?
어.
어, 오케이. 자, 속도 살짝 줄입시다, 이제.
어, 이제 다른 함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꺾겠습니다. 주차해야 하니까. 뭐, 잔잔. 잔잔하니까, 야, 파도 그래픽 봐. 괜찮은데, 되게?
어. 이쁘다잉.
수비 삼 편, 사 편, 일 편 이렇게 레전드 찍고 오 편에서 지금 폭망, 폭망 한번 찍어줘, 폭망.
야, 울음소리 들린다. 자, 상자 챙길까?
왜? 되게 많아, 우리 이거.
<clears throat>
몇 개야?
야, 잠깐, 이거, 이, 여기 누구 없나 보자.
야, 영웅이랑 혁준이 지금 이 세계로 떠났다, 이미.
영아, 여기 일단 누구 있나 보자.
여기가 현실이야.
그들은 이미 해적이야.
내가 봤을 때 쟤네들 이미, 이미 이 세계야, 이미.
Pirate.
이미 정신이 이 세계로 떠났어.
야, 망원경으로 먼저 확인해봐.
어머 씨발.
없는 것 같은데?
어머 씨발.
오케이, 오케이.
안전한 것 같은데?
가자, 가자.
너 더 잡을 게 있냐? 몬헌에서?
일단, 엘리트 몬스터 이거부터
나 지금 이벤트 돌면서 티켓, 티켓 구하고 있는데.
어, 대가리부터.
챙겼고, 그리고 퀘스트 거.
이 안에, 안에 두, 몇 개 더 있어.
아 씨발.
어? 야, 잠깐만, 이거 한 번에 가져가면 되지 않냐?
어떻게?
어, 됐다, 이거. 한 번에. 세 개 한 번에.
아, 돼?
한 상자에 넣고 다 하면 돼.
아, 진짜? 개꿀인데?
어? 보석은 팔아진다. 와, 천 원!
어디야? 와, 천원? 부자다, 부자, 우리. <gasps> 또 천원?
천 원? 아, 되게 높네?
어, 아래로, 아래로.
너무 아래고.
어디가?
아, 너무 높고. 어, 야, 좀만 더 들어. 어, 와, 좋아. 좌현 사십오 도.
오케이.
이엔으로 쭉 가면 되겠다. 이엔으로 쭉 가면 되겠습니다.
네.
아, 파도 친다. 대포인데? 와, 대포다. 저기 사람 있나 보네. 뭐냐, 저거? 영화 왼쪽 보여? <laughs> 대응사격해, 대응사격. 보자. 조금 더 왼쪽이구만.
보자.
이거 뒤편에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아, 여기서 왼, 왜, 자연으로 꺾어야 돼.
오케이. 이거 돌무덤 넘어가선갑다.
그러면서 넘어서 왼쪽으로 꺾어야 돼.
어, 저거다, 저거다. 보인다, 보인다.
자. 어, 저거다, 저거다. 이쪽 해안에 정착할까? 이 돌 뒤에다가.
오케이, 오케이. 아, 돌 뒤로?
어.
그러자. 지금부터 꺾는다.
아.
앵카 준비해. 자, 앵카 내려, 앵카 내려.
자.
오케이. 오늘 여기서 스탑?
오케이.
배로 갈까?
끼리끼리. 너무 높고.
와, 한 방에.
어, 한 번. 좋아, 좋아. 많이 모았다.
응.
이거 다 저장이 되나? 안 되겠지?
자, 이거 미션을 올려볼게. 투표, 투표.
됐다. 뭐 생겼나? 어, 뭐 생겼다.
야, 여우아.
많이, 많이 생겼다.
여우아.
어.
와.
내가 그 게임을 살게.
어, 근데.
삼 주 뒤에도 그렇게 재미, 재밌게 한다면 내가 그때 사.
삼 주?
하지.
어, 십가능이지.
그 정도 유통기한은 되지.
야, 심지어 삼 주 뒤에 뭐, 뭐가 있다? 한글 패치도 있다.
아.
삼 일이면 끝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어? 나 한글 패치되면 살게, 그러면.
일단 사고 얘기.
벌레 어떻게 넣지?
그러게. 어?
아, 벌레를 뿌리는 건, 아, 먹었어.
아, 먹, 먹었어.
아, 벌레 먹었어.
<laughs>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야, 잠깐만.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어떻게, 어떻게.
건널 수가 있는데?
아, 니 토한다.
우와!
<laughs>
<laughs> 우와!
어, 나도 토한다. <laughs> 어우, 더러.
어, 시야 흐릿해졌어. 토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야, 이제이. 술 꺼내.
안주였던 거임.
시오브 하면 다 같이 씨브즈 하는 겁니다. 시오브.
아, <laughs> 씨.
오늘, 어, 시원다.
아, 벌레 먹었을 땐 알코올로 소독을 해야 돼.
딸꾹질 하는데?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이게 해적이지.
어, 노래 참 좋아라. 아, 오늘 아주 평화의 바다였어.
아, 존, 와, 씨발.
오늘 알찼다.
비켜, 비켜.
오뱅알.
와, 씨발.
어, 사진 한번 찍을까?
오늘, 어, 오늘은 무슨 사진 해야 되냐?
어, 자.
와, 씨, 뷰 지린다.